안녕하세요. 레더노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라이트 바스켓 토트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키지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더노리 사이트의 상세 설명 페이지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제작을 시작하기 전에 가죽을 먼저 구분해주세요. 두 가죽은 크기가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다릅니다. 크기가 큰 가죽이 1번 가죽이고 크기가 작은 가죽이 2번 가죽입니다. 두 가죽을 같이 놓고 비교하면 더욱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크기로 1번 가죽과 2번 가죽을 구분해주세요. 다음은 긴 가죽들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긴 가죽이 4번 가죽입니다. 한쪽 면에 구멍 없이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가죽이 5번 가죽입니다. 길이가 제일 짧은 가죽은 6번 가죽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긴 가죽이 7번 가죽입니다. 가죽이 헷갈리지 않도록 가죽 겉면에 가죽 번호 스티커를 붙이고 바느질해주세요. 다음은 가죽의 겉면과 안쪽 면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죽의 겉면은 바느질 구멍이 크고 선명하며 안쪽 면은 바느질 구멍이 작고 흐릿하며 스웨이드 느낌이 납니다. 바느질 구멍으로 겉면과 안쪽 면을 구분해서 제작해주세요. 1번 가죽과 3번 가죽을 준비합니다. 이 부분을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하는데 가운데에 큰 구멍에서 3번 가죽을 추가해서 같이 바느질해야 합니다. 1번 가죽의 안쪽 면이 위로 보이도록 놓아주세요. 3번 가죽의 자석 도트가 있는 면이 위로 향하도록 올려줍니다. 1번 가죽의 큰 구멍과 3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을 맞춰주면 됩니다. 3번 가죽 두 개 중 어떤 가죽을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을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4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알려드린 길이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실은 이렇게 알려드린 길이의 4배로 계산해서 2개를 잘라주면 됩니다. 우리는 바늘 2개를 이용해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할 겁니다. 실 양쪽에 바늘을 끼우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늘 구멍에 실을 끼우고 조금 당겨주세요. 바늘로 실 중간을 찔러 통과해줍니다. 실에 바늘을 통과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짧은 실을 바늘 구멍 방향으로 당기고 바로 긴 실을 당기면 실이 빠지지 않게 매듭 지어집니다. 반대쪽 실에도 바늘을 끼워 보겠습니다. 바늘 구멍에 실을 끼우고 조금 당겨주세요. 바늘로 실 중간을 통과하고 짧은 실과 긴 실을 차례대로 당기면 매듭 지어집니다. 실 양쪽에 바늘을 끼웠으면 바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1번 가죽의 안쪽 면에 3번 가죽의 자석이 있는 면을 위로 향하게 올려주세요. 1번 가죽의 큰 구멍과 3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을 맞추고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집게에 커버를 씌우는 방법은 우측 상단의 링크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여기 첫 번째 구멍부터 바늘을 통과하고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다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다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지금 배운 바느질은 혼이 없이 바늘 두 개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라는 바느질 기법입니다. 새들 스티치는 올이 잘 풀리지 않고 튼튼하게 바느질되어서 가죽 공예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바느질 기법이니 잘 배워두세요. 바느질할 때 주의할 점은 밑에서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주고 바느질해야 바느질이 삐뚤빼뚤하지 않게 바느질되며 같은 구멍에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줘야 바늘땀이 울퉁불퉁하지 않고 고르게 바느질됩니다. 바느질할 때는 이 두 가지만 잘 지켜주면 초보자도 예쁘게 바느질을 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바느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큰 구멍 전까지 바느질했습니다. 다음 큰 구멍에서 3번 가죽을 추가해서 같이 바느질해야 합니다. 아래 바늘로 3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과 1번 가죽의 큰 구멍을 같이 통과해서 올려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가죽 두 겹을 한꺼번에 통과하기가 어렵다면 가죽 한 겹 한 겹씩 통과해서 바느질해주세요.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줍니다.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줍니다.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이 고정되면 집게를 제거하고 이어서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해왔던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하고 실마감을 위해서 위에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안쪽 면으로 빼줍니다. 실을 당기고 쪽가위로 실을 바짝 잘라주세요. 실을 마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여기에서는 순간접착제를 이용했습니다. 순간접착제는 실에 바로 떨구지 말고 작은 뚜껑이나 접시가 있다면 그곳에 한두 방울 떨궈 사용해줍니다. 사용하지 않는 바늘로 본드를 살짝만 묻혀서 실이 겹친 부분과 실을 자른 구멍에 얇게 덧발라줍니다. 순간접착제가 가죽에 묻으면 지워지지 않습니다. 가죽에 묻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바르고 가죽의 겉면에도 겹친 실과 자른 구멍에 얇게 덧발라주세요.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이렇게 바느질의 기본 단계를 배우면서 첫 번째 바느질이 완성되었습니다. 남은 1번 가죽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이 부분의 바느질과 동일하게 1번 가죽의 안쪽 면 위에 3번 가죽의 자석 도트가 있는 면을 위로 향하게 올리고 큰 구멍에 첫 번째 구멍을 맞춰서 집게로 고정하고 바느질하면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되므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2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2번 가죽도 윗부분만 바느질해줍니다. 2번 가죽은 가죽을 추가하지 않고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하면 됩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4배로 2개를 잘라주면 됩니다. 간단한 바느질이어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천천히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바느질해주세요. 다음은 1번 가죽과 5번 가죽, 그리고 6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6번 가죽의 끝부분을 보면 큰 구멍이 2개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도 큰 구멍이 2개가 있습니다. 바느질은 항상 큰 구멍 전 구멍까지만 바느질하고 실마감하면 됩니다.
1번 가죽 오른쪽의 이 부분을 먼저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4배로 4개를 잘라주면 됩니다. 5번 가죽의 안쪽 면을 1번 가죽의 안쪽 면과 서로 맞붙도록 아래에 붙이고 5번 가죽의 오른쪽 큰 구멍과 1번 가죽의 뾰족한 부분에 바느질 구멍을 맞춰줍니다. 1번 가죽 겉면 위에 6번 가죽의 겉면을 올리고 6번 가죽도 오른쪽의 큰 구멍과 1번 가죽의 뾰족한 부분에 구멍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세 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5번 가죽의 큰 구멍과 1번 가죽의 가운데 구멍, 그리고 6번 가죽의 큰 구멍을 순서대로 맞추고 집게로 고정해주세요. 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몇 단 바느질해서 바느질 구멍이 고정되면 집게를 제거하고 이어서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하고 여기 큰 구멍 바로 전인 이 구멍에서 실마감해주세요. 실마감을 위해서 위의 바늘을 큰 구멍 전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줄 때 5번과 1번 가죽 두 겹만 통과하고 바늘을 1번과 6번 가죽 사이로 빼줍니다. 같은 바늘을 전구멍으로 통과해서 가죽 두 겹만 통과하고 아래로 빼줍니다. 다시 뒤로 바느질하는 겁니다. 실을 잘 당겨주세요. 다른 바늘도 같은 구멍으로 5번과 1번 가죽 두 겹만 통과하고 바늘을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줍니다. 아래 바늘도 다시 전구멍으로 통과하면서 가죽 두 겹만 통과하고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줍니다. 두 실을 당기고 양쪽 실을 묶어서 매듭 지어줍니다. 제일 안쪽에 매듭이 생길 수 있도록 힘껏 당기고 한 번 더 묶어서 튼튼하게 두 번 매듭 지어줍니다. 쪽가위로 시접 밖으로 나온 실을 잘라주세요. 시접 밖으로 나온 실을 잘라주었습니다. 실을 가죽 사이로 숨기면서 실과 매듭 부분에 순간 접착제를 얇게 덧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덧발라주세요. 손으로 눌러서 단단히 고정해줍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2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5번 가죽과 6번 가죽 사이에 2번 가죽을 끼우고 이 부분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2번 가죽의 뾰족한 부분의 구멍을 5번과 6번 가죽의 큰 구멍과 맞춰주고 전과 동일하게 바느질해서 큰 구멍 전구멍까지만 바느질하고 가죽 사이로 실을 빼서 마감하면 됩니다. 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줍니다. 가죽 3겹을 한꺼번에 통과하기가 어렵다면 가죽 한 겹 한 겹씩 통과해서 바느질해주세요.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이어서 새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하고 큰 구멍 전구멍까지만 바느질해서 실마감해주세요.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머지 1번, 2번, 5번, 6번 가죽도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이렇게 양쪽 바느질선을 바느질하면 됩니다. 먼저 1번 가죽의 이 부분에 5번과 6번 가죽을 양쪽에 붙이고 같이 바느질해야 합니다. 1번 가죽의 뾰족한 부분을 아래 방향으로 놓았을 때 반드시 오른쪽 면을 바느질해야 합니다. 왼쪽 면을 바느질하면 안 되니 꼭 주의해서 오른쪽 면을 바느질해주세요. 6번 가죽의 오른쪽 큰 구멍을 1번 가죽의 뾰족한 부분의 바느질 구멍에 맞추고 5번 가죽을 1번 가죽 아래에 놓고 오른쪽 큰 구멍과 1번 가죽의 뾰족한 부분의 구멍을 맞춰줍니다. 새 가죽의 바느질이 끝나면 2번 가죽을 5번과 6번 가죽 사이에 끼우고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은 6번 가죽의 큰 구멍 전구멍까지만 바느질하고 가죽 사이에서 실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된 모습을 보면 1번 가죽의 오른쪽에 5번과 6번 가죽이 바느질된 모습입니다. 남은 1번 가죽도 오른쪽 면에 5번과 6번 가죽을 바느질해주세요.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되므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바느질해주세요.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완성된 두 가죽을 이렇게 놓고 이 부분을 바느질할 겁니다. 먼저 1번 가죽 한 면과 7번 가죽 한 면을 바느질해줍니다. 7번 가죽 양쪽을 각각 바느질해야 합니다. 한쪽 바느질선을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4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두 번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7번 가죽은 안쪽 면이 서로 맞붙도록 붙여주세요. 가운데에 1번 가죽을 끼워서 세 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7번 가죽의 오른쪽 첫 번째 구멍과 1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구멍 위치를 맞추었다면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이번 바느질은 새 가죽의 첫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하지 않습니다. 여기 큰 구멍 다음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해서 아래로 쭉 바느질해줍니다. 7번 가죽 가운데에 보면 큰 구멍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큰 구멍은 6번 가죽 양쪽에 큰 구멍과 맞춰주면 됩니다. 큰 구멍의 다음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큰 구멍의 다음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주세요. 실이 길어서 서로 엉킬 수 있습니다. 실을 잘 정리하면서 천천히 바느질해 주세요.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이어서 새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아래 부분에서는 7번 가죽의 큰 구멍과 6번 가죽의 큰 구멍을 잘 맞춰서 바느질해줍니다. 두 가죽의 큰 구멍이 맞지 않는다면 잘못 바느질된 부분을 확인해서 다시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쪽에 큰 구멍 전구멍까지 바느질하고 실 마감해주세요. 큰 구멍 다음 구멍부터 큰 구멍 전까지 바느질해줍니다. 완성된 가죽을 뒤집어주세요. 남은 1번 가죽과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7번 가죽 사이에 남은 1번 가죽을 끼우고 세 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해주세요. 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을 잘 맞춰줍니다. 바느질 구멍 위치를 맞추었다면 집게로 고정해주세요. 바느질은 전과 동일하게 큰 구멍 다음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새 가죽의 큰 구멍의 다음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해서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가죽 한 겹 한 겹씩 천천히 통과해주세요. 실을 반으로 나누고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합니다. 가죽 세 겹을 한꺼번에 통과하기가 어렵다면 가죽을 한 겹씩 천천히 통과해서 바느질해줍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실이 길어서 서로 엉킬 수 있습니다. 실을 잘 정리하면서 천천히 바느질해주세요. 몇 단 바느질에서 바느질 구멍이 고정이 되면 집게를 제거하고 바느질을 이어갑니다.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전과 동일하게 반대면의 큰 구멍 전구멍까지만 바느질하고 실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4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4번 가죽을 7번 스트랩 가죽의 큰 구멍과 맞춰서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4번 가죽을 바느질할 때는 1번 가죽을 가운데에 두고 양옆 쪽에 7번 가죽과 같이 이런 모습으로 바느질해줘야 합니다. 1번 가죽의 확인이 어렵다면 자석 도트의 위치를 보고 확인해주세요. 자석 도트 장식 양쪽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4번 가죽을 조립하기 전에 5번 가죽 이 부분에 D링을 끼워줍니다.
D링을 끼웠다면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가죽을 접어줍니다. 접은 5번 가죽 오른쪽 바느질 구멍 위에 1번 가죽의 바느질 구멍을 맞춰주세요. 그 위에 6번 가죽의 바느질 구멍도 맞춰주세요. 이렇게 맞춘 4겹의 가죽 위에 4번 가죽까지 올려서 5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가죽 4겹의 바느질 구멍을 먼저 맞추고 집게로 고정해주세요. 집게의 고정이 어렵다면 1번과 6번 가죽의 바느질 구멍 2개만 남겨서 윗부분만 먼저 바느질하고 5번 가죽을 접어서 1번 가죽 아래에 놓고 남은 바느질 구멍을 이어서 바느질해도 됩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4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4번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4번 잘라서 4개로 준비해주세요. 바느질이 끝난 큰 구멍 바로 위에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아래 방향으로 바느질해줍니다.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주세요. 다음 큰 구멍부터 4번 가죽을 추가해서 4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계속해서 바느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바느질 구멍만 남기고 바느질했습니다. 5번 가죽에 D링을 끼우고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안쪽 면이 맞붙도록 접어서 1번 가죽 아래에 놓고 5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해주세요. 5겹의 가죽을 하나도 빠짐없이 천천히 통과해줍니다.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두 땀을 모두 바느질했습니다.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안쪽 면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5번 가죽을 1번 가죽 아래에 접어서 끼우고 바느질했습니다. 이어서 4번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해주세요. 4번 가죽이 꼬이지 않도록 정리해서 반대쪽에 바느질 구멍을 맞춰줍니다. 6번 가죽의 큰 구멍과 4번 가죽의 마지막 구멍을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이 부분을 같이 바느질하면 됩니다. 구멍 위치를 맞추었다면 집게로 고정해주세요. 집게로 고정하면 같이 바느질해야 하는 부분을 놓치지 않고 바느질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4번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해주세요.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줍니다. 실이 걸려서 바느질이 불편하다면 집게를 제거하고 바느질해주세요. 실을 잘 당겨주고 첫 번째 장식 바느질의 안쪽 면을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5번 가죽 옆으로 매듭 지어졌습니다. 계속해서 천천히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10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음 9번째 구멍부터 7번과 1번 가죽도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4겹의 가죽을 천천히 통과해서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 구멍을 빠뜨리지 않도록 천천히 통과해줍니다. 이어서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줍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위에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안쪽 면으로 빼고 4번 가죽 마지막 구멍 위로 매듭 지어줍니다.
아래 실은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줄 때 1번과 7번 가죽 사이로 바늘을 빼줍니다. 같은 바늘을 바느질한 반대 방향의 구멍으로 통과하고 바늘을 1번과 7번 가죽 사이로 넣어서 안쪽 면으로 빼줍니다. 같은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하면서 5번 가죽 한 겹만 통과하고 가죽 사이로 빼주세요. 다른 바늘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하면서 가죽 사이로 빼줍니다. 양쪽 실을 힘껏 당겨서 가죽 안쪽에서 두 번 묶어서 매듭 짓고 실마감해주세요. 다음은 아래 바느질선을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고 실마감해주세요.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반대쪽에도 4번 가죽을 추가해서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5번 가죽에 D링을 끼워줍니다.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가죽을 접고 1번 가죽 아래에 붙이고 4번 가죽도 7번 가죽 위에 올려서 같이 바느질하면 됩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석 도트가 있는 1번 가죽 양쪽으로 손잡이 바느질이 완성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가방끈의 개고리를 양쪽 D링에 연결해주세요. 가방끈이 꼬이지 않게 정리해서 반대쪽 D링에도 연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자석 도트를 잠궈주면 라이트 바스켓 토트백은 완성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새로운 가방의 제작 과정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 레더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